여러분들도 단돈 팔백팔십육만 원만 사용하신다면 여러분이 꿈꾸던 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별장을 짓는다고 하시네요. 아, 너무 부럽다.
회장님들은 용도에 맞게 집을 여러 채 지으십니다. 명절용, 여름휴가용, 겨울휴가용, 그리고 회사 사옥 출퇴근용, 심지어는 지사 출퇴근용 주택도 지으십니다. 본가가 있으신데도 명절에 너무 복잡거리는 게 싫으시다고 명절에 부부끼리만 잠깐 사용하신다고 별장을 짓고 계십니다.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핫한 트렌디한 주택 조명 설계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단돈 팔백팔십육만 원만 사용하신다면 여러분이 꿈꾸던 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상세 내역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쁜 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공간에 매입 조명을 사용하실 때 흔히 뭐 사 인치, 육 인치 이렇게 앞에 커버가 있는 그런 매입 조명을 사용하실 거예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꿈에 그리던 집을 원하신다면 예쁜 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오목 다운라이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즉 오목한 다운라이트도 좋고요. 아니면 그 이외에도 자, 트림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겉에는 흰색, 안에는 블랙. 아니면 오목 다운라이트인데도 안에가 나팔꽃처럼 유선형의 그런 아름다운 예쁜 매입 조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다운라이트를 눈여겨보시고 이렇게 예쁜 매입 조명을 여러분들 집에도 적용하세요. 두 번째, 시크한 레일 조명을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은 흔히 요즘 심플하게 생긴 그냥 원통형의 그런 레일 조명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고급 주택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설계하고 있는 현장의 그런 레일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타입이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 자, 모양이 굉장히 아름답게 테파 형식으로 생겼죠. 자, 이 조명을 사용하시고요. 또 하나는 유럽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형식인데 지금 핫한 트렌드입니다. 즉, 자, 레일을 매입하든 노출하든 상관없고요. 그 안에다가 굉장히 별처럼 보이는 시크한 똥똥똥똥똥똥 이렇게 생긴, 자, 레일 조명을 사용하신다면은 반드시 잡지보다 더 예쁜 그런 꿈에 그리는 그런 주택 조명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럽에서 유행하는 최신 트렌드의 펜던트 그리고 스탠드를 활용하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조명들이 어떻게 최신 유행하는 그런 펜던트 스탠드입니다. 제가 뭐 우리나라에서 디자인한 제품들, 그 다음에 중국에서 넘어온 제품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주제가 뭐죠? 꿈에 그리는 드림집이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유럽 제품을 직구하라는 게 아니고요. 유럽 최신 유행하는 조명을 구글에 서치하면은 보실 수 있어요. 아, 이 디자인이 요즘 핫한 조명이구나 라는 걸 숙지하시고 그와 최대한 유사한 조명을 선택을 하셔서 꼭 우리 집에 적용을 하세요. 자, 제가 지금 적용하고 있는 펜던트와 스탠드는 이 조명들입니다. 이 조명들을 그대로 여러분들의 집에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예술품 정원 조명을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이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지으실 때 아니면 인테리어를 하실 때 정원 조명이 꼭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보통 심플한 사각형이나 심플한 원형을 사용하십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그러면 평범한 디자인이 나옵니다. 즉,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예술 작품과 같은 쉐입을 가진 그런 정원 조명을 사용하세요. 저는 어떤 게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는 정원등인지 모릅니다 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죠. 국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나 또는 이 제품과 유사한 형태의 정원 조명을 사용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내가 꿈꾸는 집과 같은 그런 인테리어를, 정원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렵거나 비싸지 않아요. 유럽 제품들 아니에요. 다 국내 제품이고요. 단돈 팔백팔십육만 원으로 여러분들의 드림, 꿈과 같은 아름다운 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쁜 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 두 번째, 시크한 레일 조명을 사용하세요. 세 번째, 유럽에서 최신 유행하는 트렌디한 펜던트와 스탠드를 사용하세요. 네 번째, 예술품 같은 정원 조명을 사용하세요.
제가 상세 내역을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각 항목마다의 이 금액만큼만 여러분들 집에 할당하신다면은 어떤 조명을 사용하셔도 꿈에 그리는 그런 아름다운 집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